네, 안녕하세요. 그놈의야구입니다. 자, 오늘은 세인트 글러브 오더한 글러브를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음, 이 글러브는 이제 제 지인이 이제 예전에 <laughs> 그 민트 색깔 글러브를 주문했던 지인인데요. 그 지인이 저번 글러브도 마음에 들어서 이제 이번 글러브도 주문을 했는데 조건들이 복잡했어요. 좀 듀얼 웰팅이었으면 좋겠고 삼 루를 주로 보는데 십이 인치 그리고 아이앱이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해서 제가 이제 세인트에 여쭤봤더니 세인트에서 가능하다고, 그리고 그 패턴 만드신 분께서 더블유사에서도 오래 일을 하셨던 분이다 뭐 그렇게 얘기하셔가지고 이제 믿고 제품을 맡겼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굉장히 좀 만족할 정도로 잘 나온 것 같아요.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뭐 처음 말씀드렸지만 이 제품은 십이 인치 듀얼 웰팅 모델입니다. 제가 예전에 윌슨 제품들도 많이 다뤄봤는데 사실 듀얼 웰팅 제품들을 이제 뭐 카피라고 하죠. 이렇게 다른 데서 이렇게 만들게 되면 항상 눈에 약간 좀 거슬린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바로 뭐냐면 요 네, 요, 요 손가락과 손가락 사이 요 마감입니다. 예, 보통은 이제 대부분 여기도 이제 이렇게 끊어져 있고, 예, 해리로 돼 있어서 이제 박음질을 하잖아요. 그래서 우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아마 지금 에이 천이나 뭐 에이투케이 가지고 계신 분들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이 부분이 생각보다 마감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이 가죽을 이렇게 집어넣어 가지고, 예, 이게 박음을 한 다음에 이쪽에 이제 아이롱을 잘 펴야 이제 이렇게 예쁘게 나오는데, 예, 생각보다 너무 예쁘게 나왔죠? 예, 그래서 일단 퀄리티는 <laughs> 믿고 가는 세인트 글러브가 되겠습니다. 이게, 어, 작년에 이제 오더를 하고 올 초에 또 오더 이벤트를 하고 뭐 지금도 이제 오더를 하고 있는데 나올 때마다 계속 뭐가 이렇게 약간씩 뭐 소소하게 업그레이드 되는 느낌? 그래서 또 작년 추석 때랑 지금이랑 비교하면 또 뭔가 소소하게 좀 굉장히 좀 쌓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더 업그레이드 된 느낌만 좀 그런 게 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그런 느낌이고요. 컬러는 이제 검정색, 그 다음에 여기 보신 분들은 센스가 있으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바닥면은 빨간색, 그 다음에 끈피는 노란색으로 이렇게 주문을 했고요. 음, 그렇다 보니까 이제 패치는 이제 금사 패치를 쓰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예, 듀얼 웰팅의 십이 인치 내야에 이렇게 아이앱으로 했죠. 보통 이제 더블유사의 십이 인치 그러면 이제 디더블유 파이브가 있죠. 그러니까 굉장히 좀 비싼 느낌인데 또 차이점이 있다고 한다면 입수부가 그게 크지가 않아요. 네, 이렇게 웰팅이 잘 나왔음에도 그러면 더블유사랑 똑같겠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예, 그렇지 않고 굉장히 입수부가 한국 사람에 맞게, 예, 지금 껴보고 있거든요. 네, 여기 보시면 조금 타이트하게, 예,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음, 바닥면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네, 깔끔하게 잘 나왔죠. 이번 <laughs> 제품은 되게 잘 나와서 이게 이제 제가 그 내야 패턴 소개드릴 때 거기에서도 또 만약에 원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으면 거기에 맞게 패턴이 가능하다라고 하셨는데 진짜 허언이 아니고 자 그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보통 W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치가 커지면 그만큼 면적이 늘어나기 때문에 입수부가 좀 많이 커지죠. 그래서 그전 이제 디피 모델, 더스틴 페드로야 모델을 좀 선호하셨던 분들도 계셨는데 어쨌든 입수부가 좀 많이 큰 거에 비해서 이거는 좀 약간 한국형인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 오더의 특징은 여기 보시면 이제 비스트라고 이렇게, 예, 검지자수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윗부분에는 요 이제 그 짐승의 그 발톱이 이렇게 뭔가를 찍고 나오는 그런 느낌의 자수를 넣었었고요. 여기다 같이 넣으려고 했는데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면적이 좁아가지고. 그래서 여기다가는 이제 글자만 넣고, 예, 요쪽에다가 넣고, 여기는 이제 자기 배번하고 이제 요 이름을 이렇게 정자로 해서 이렇게 넣습니다. 그리고 이 끈피는 이번에는 좀 침투 끈피를 써봤어요. 침투 끈피도 스미다 제품인데 스미다는 침투 끈피도 굉장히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자체가 약간 좀 미국 스타일이고 이제 미국 보통 글러브들은 침투 끈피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좀 그런 느낌을 내려고 이제 노란색 침투 끈피를 썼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예. 제품도 좋고 단단하고 여기 끈피 보시면 예. 예. 침투지만 예, 심이 이렇게 살아있죠. 그래서 탄성도 좋고요. 여기도 이렇게 마감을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좀 마감이 잘 됐어요. <laughs> 예. 와, 이거 진짜 계속 좋아지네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그 다음에 이제 약간 그 W사 제품의 이제 글러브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게 손가락이 일자로 뻗어 있는 게 아니라 약간 라운드형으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고려를 해서 예, 이렇게 싹 보셔도 예, 완성도가 되게 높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네, 내부에 당연히 양모를 썼고요. 이 배색을 맞추기 위해서 보시면 양모도 검정 양모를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일단 기본 금액에 자수가 조금 추가금으로 들어가긴 했는데 이렇게 자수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네, 이렇게 조금 추가금을 내시더라도 충분히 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웬만하면 자수는 해주는 대로 다 맞춰주시고 뭐 에이아이 파일이라든가 뭐 제이피지 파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전달을 하셔서 아 이런 걸 해주세요라고 하셔도 웬만하면 다 맞춰주세요. 그래서 오더를 하실 분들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오늘은 센트럴파크 오더글러브 예, 내야 공오일 패턴 오더의 제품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